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단 말이죠. 새벽에 비 오긴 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
이백 이 번.
삼백육십.
제가 알기로는 저 아래쪽이 제가 면접 보는 곳이거든요. 뭐하지? 너무 일찍 왔어. 오늘의 내 점심.
드립니다. 안전벨트가 있는 차량에서는 안전벨트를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면접을 보고 왔고요. 붙어야 하겠지만 안 붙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번에도? 이번에도라는 말이 맞겠죠? <laughs> 맥도날드를 가려고 해요. 밀크쉐이크를 먹을 겁니다. 피곤한가 봐. 아무튼 이제 지금 가보도록 하죠. 고! 바람은 아직 차긴 한데 확실히 지금 제주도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졌어요, 여러분. 굉장히 빨리 끝났습니다. 오 분도 안 걸렸어. 음. 스파르타. 제주 보건소에 보건증 발급하러 와서 검사가 끝나고 집에 갑니다. 오늘 할 일 다 끝났습니다. 보건증 발급했고, 분리수거 했고, 밥 안 쳤고, 용산경찰서에 전화했어요. 했는데 오, 튀었어요. 영악해. 튀어가지고 어, 소재지를 방문했더니 한 사람 정도만 누울 수 있는 그런 집에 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가봤더니 이복 오빠만 있고 아무도 없었대. 어이가 없는 거지. 정말 욕, 많은 욕이 나오지만 할 순 없고. 여러분, 물 사러 갑시다. 마트까지 가기는 귀찮으니까 편의점 가서 물 살 거예요. <laughs> 물을 삼사백 원. 안 나. 그쵸. 일단은 물 두 개만 사서 물까지 구매 완료. 물 두 개가 원래 이렇게 무거웠어? 오늘 점심, 어, 점심? 점저. 점저로는 김치볶음밥을 할 거예요. 나가기 전에 밥을 해놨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나왔고, 오, 김치볶음밥을 할 거예요. 이거 넣어서 해야겠다.
이거랑 볶음밥을 두 종류를 해봅시다, 여러분. 고기 볶음밥 하나, 김치볶음밥 하나 해놓으려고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줬어요. 파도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이모가 주신 거랑 볶아서 이틀 두 끼분이 완성되었습니다. 김치볶음밥 만들기 전에 도마는 쓰고 싶지 않으니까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넣고 볶아줍니다. 이모표 멸치도 넣고 같이 볶아줍니다. 어느 정도 됐다 하면은 고추장을 넣어줄 거예요. 밥을 넣고 볶아줍니다. 김치 국물을 너무 졸여서 엄마표 이거에 국물을 넣었어요. 참기름을 넣어주고 두 끼분을 네 끼분으로 만들어버리기. 오늘은 이거 먹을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일 인 반마리 치킨 사는 게 있어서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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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보면서 먹을 겁니다. 캬.